안녕하십니까. 밖에서는 코웃음 치는 빛바랜 가치들을 소중히 여기는 닥터본성형외과 유영준 원장입니다. 이 시간에는 눈밑지방 재배치의 오류와 허구성에 대한 설명 세 번째 시간으로, 눈밑지방 재배치를 하는 병원에서 아주 강하게 주장하고 있는 이중고정, 경막 강화, 발음하기도 힘들죠. 경막 강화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눈밑지방 재배치라는 게 지방을 효과적으로 충분히 제거하지 못하는 수술적 능력이 없는 의사들의 임시 방편적인 수술의 합리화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그렇게 수술을 일단 하니까 뭐 대충 하는 거죠. 좋은 결과 당연히 안 나오죠. 여전히 불룩한 게 남고 밑에는 꺼진 게 여전히 좀 보이고요. 밑으로 내린다 하더라도 그것마저도 자꾸 재발을 옛날 상태로 하니까 이제 그거는 좀 막아보자. 이제 이래서 궁여지책으로 경막 강화. 경막이 뭐냐 그러면, 경막은 지방을 싸고 있는 굉장히 얇은 막인데, 이 경막이 그 막으로만 딱 분리돼서 이루어져 있는 게 아니라 위쪽에 또 얇은 지방도 있고 근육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이제 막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게 어떻게 보면 굉장히 두꺼운 경우도 있고 되게 얇은 경우도 있고 한데, 이 막은 지방을 싸고 있는 주머니이기 때문에 지방을 지탱하고 있는 거죠. 밖으로 밀려나오지 않게. 근데 이제 이게 나이가 들고 노화가 되면서 점점 약해지면서 안에 있는 지방이 밀려나오는데, 말은 쉽게 밀려나온다고 하지만 사실은 안구에 의해서 눌려가지고 삐져나오는 겁니다. 이렇게 나오는 거를 수술을 이제 재배치든 뭐든 대충 하고 나서 자꾸 반복해서 밀려나오거나 다시 올라가거나 이러니까 요 경막을 단단하게 만들어가지고 이 지방이 밖으로 밀려나오지 않게 하겠다. 이렇게 이제 싸고 있는 요 막이 이렇게 약해져서 이렇게 밀려나온 거를 안으로 다시 밀어 넣겠다, 이런 생각인데, 생각하는 건 좋은데 이제 이걸 사람한테 막 하는 거는 적절하지는 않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눈밑 지방이라는 게 안구에 의해 눌려서 밖으로 이렇게 삐져나와 있는, 그러니까 이미 이 지방은 안구를 보호하는 기능을 하지 않고 단지 밖으로 불룩하게 보이는 흉물에 불과한데, 요거를 이제 안구 밑으로 다시 밀어 넣겠다는 얘기예요. 경막을 단단하게 해서. 근데 이게 탈장 수술하고 착각하시는 것 같은데, 탈장 수술은 장이 이렇게 좀 삐져나오면 이건 다시 넣어야죠. 중요한 기능을 하니까 억지로라도 밀어 넣어야 되고 다시는 밀려나오지 않게 굉장히 단단하게 막아줘야 됩니다. 근데 눈밑 지방은 억지로 집어넣으면 안 된다는 거죠. 오히려 이게 정상적으로 오랜 시간에 걸쳐서 밖으로 이렇게 삐져나온 건데, 물론 지금 당장은 이제 불룩하니까 보기 싫겠지만 이게 삐져나온 상태가 적응이 오랫동안 수십 년 동안 돼 있기 때문에 이 지방을 안으로 갑자기 이렇게 밀어넣으면 안구가 이렇게 들립니다. 오히려. 그래서 복시나 이런 게 생길 수도 있고요. 단단히 막을 수가 없습니다. 풍선하고 똑같아서 풍선에 이렇게 삐져나와 있는 거 한쪽을 누르면 다른 쪽이 나오거나 터지는 것처럼 눈밑 지방 자체는 억지로 밀어넣어서는 안 되고, 그렇게 시도를 하다 보면 안구를 또 손상시킬 가능성도 있게 되고요. 그래서 경막 강화라는 거는 논리적으로 의학적으로 맞지 않는 수술인데, 그게 이제 뭐 꼭 필요한 수술처럼 이렇게 돼 있고, 또 이중고정이라는 얘기도 많이 쓰는데요. 지방을 밑으로 이렇게 끌어내렸는데 자꾸 올라가니까, 자꾸 재발을 하니까 밑에다가 그 전에 한두 바늘 꼬매던 거를 이제 두세 바늘 꼬매 놓는다는 얘기예요. 한두 바늘 꼬매서 밀려 올라가면 두세 바늘 꼬매면 뭐 유지가 조금 더 될 수는 있겠지만 결국은 올라갑니다. 그러면 왜 하나 더 쓰시지 뭘 이중고정만 합니까? 고정을 아무리 많이 해도 지방이라는 조직 자체가 원래 굉장히 약하기 때문에 밑에서 묶어놓는 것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위로 다 틀어집니다. 그래서 이런 거 많이 하는 거는 사실 거의 의미가 없고요. 밀려 나온 지방, 필요 없는 거죠. 이 지방을 효과적으로 충분히 제거하면 재발하지 않는 눈밑지방의 결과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